네. 그리고 말씀드릴 것이 오늘 사 위 결정전까지 하는군요. 그렇게 돼서 어, 바로 삼 위에 올라있는 용인시청과의 맞대결, 이 경기에서 승자가 예, 용인시청과 맞붙게 되는데 그 경기까지 총 단체전 두 판을, 예, 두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단판제입니다.
그렇죠. 이 구미시청과 영월군청 간의 맞대결에서 승자가 용인시청을 만나게 됩니다. 오 위와 사 위 결정전을 오늘 보내드리면 오늘 일정이 마무리가 되겠고요. 원래 오후 네 시부터 예정이 있었는데 바로 빠르게 우리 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판은 태백급 안해용과 손명진이죠.
일단 태백급 팔십 킬로그램 선수입니다.
안해용 장사는 뭐 워낙 강력한 장사고요. 들어갔습니다. 단판으로 펼쳐지고요.
어, 네. 들배지기 하네요.
들어올리.
아, 좋습니다.
자, 안해용이 들어올렸습니다.
어, 무너질 뻔했어요, 중심.
버티는 손명진.
어, 들배지기.
끝까지 버팁니다. 손명진.
자, 그대로로 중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자, 다시 들어올려야 되는데요.
어, 네, 겉거리!
아, 겉거리로 안해용의 승리.
안해용.